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오늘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테크노폴리스 이렇게 지금 찾아왔고요. 여기가 바로 앞에 지금 듀레 베이커리도 이 앞쪽에 있고요. 요 앞에 보시면은 저기 이제 주상복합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 이제 힐데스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어, 입주를 이제 시작을 했죠. 그리고 뒤에 와, 웅장합니다. 확실히 주상복합들 사십 층 이상 되는 아파트들이 나중에 이쪽에 엄청나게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뒤에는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지금 한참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찾아온 곳은 어, 여기 테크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부분 주택들이 다가구 주택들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 도로에 보면은 어 여기 상가들도 있는데요 라고 하시잖아요. 도로변 라인들은 거의 이제 근생, 그러니까 통으로 상가인 건물, 근생 건물들이 쭉 자리가 잡혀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 근생 건물만 이렇게 자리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딱 갈립니다. 안쪽에는 다가구로 돼 있고 도로 쪽은 근생으로 돼 있고 대부분 그런 필지들로 다가구 테크노가 형성이 돼 있고요. 한번 건너볼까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대부분 다가구가 워낙에 많고 임대시장이 여기 하이닉스 덕분에 워낙에 잘 돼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도 정말 풍부한 곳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여기 이제 북청 지역 들어오고 하면 더 어, 인구가 더 많이 유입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효성부터 시작해서 지금 앞에 있는 아파트도 테크노 지웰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식으로 이렇게 상가들이 쭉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다가구들 중에서 인테리어도 최상급, 그리고 위치도 최상급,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요, 바로 이제 봉명동하고 이어집니다. 어, 봉명동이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공단 지역이에요. 그래서 봉명동에 있는 대단지 공업지역을 끼고 있으면서 이 테크노폴리스 하이닉스와 엘지 직원들이 이쪽에 많이 거주를 하기 때문에 이쪽에 인기가 상당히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임대도 걱정이 없는 곳입니다. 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웰 아파트 일 층들이 이렇게 딱 보이고 있고요. 여기 버스 정류장도 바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봉명동으로 이어지고 여기 바로 앞에가 순환도로예요. 그래서 청주를 바깥쪽으로 한 바퀴 쭉 도는 순환도로가 바로 이쪽에 인접해 있어서 교통도 좋고, 그리고 우리 뭐 백화점부터 시작을 해서 지웰 쪽으로, 그리고 서청주 아이씨로 넘어가기도 좋고요. 뭐 오창이나 여러 가지 면으로도 여기가 입지가 상당히 좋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찾아온 곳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다가구예요. 이렇게 지금 길을 건너서 보여드리는데 어, 여기 약간 커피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벽돌, 우리 점토 벽돌로 이렇게 건물이 지어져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건물 자체가 너무 세련되고 예쁘게 이렇게 지어져 있죠. 그래서 오늘 여기 소개해 드릴 거고요. 어, 도로하고 붙어 있으면서도 이런 입지를 갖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는 이렇게 위치적으로도 너무 좋죠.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그리고 요 앞에 지금 나무들이 쭉 심어져 있잖아요. 이거 보고 여기가 이제 완충녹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충녹지 대부분은 일조를 거의 안 먹어요. 그래서 건물들도 넓게 높게, 건물들도 사선 제한 없이 똑바로 이렇게 예쁘게 올라갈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요 건물, 가운데 있는 요 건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건물로 넘어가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뒤쪽으로 오시면 여기 플러스마트라고 마트도 크게 있고요. 이 주변들이 다 근생이 있다는 거는 이쪽에 이제 상가들이 가깝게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초등학교는 이쪽으로 좀 가셔야 되는데 어, 도보로 갈 수는 있는데 조금 어, 거리는 있어요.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는 충분히 걸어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뒤에 이렇게 도로 라인에서 다가구들이 쭈르륵 지어져 있어요. 이렇게 옆에 아파트도 보이실 거고, 어, 저희들도 이쪽에서 지금 건축이나 이쪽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어, 토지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얼마든지 건물 건축 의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샘플들을 여러분들께도 보실 수 있는 이런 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다가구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필로티 주차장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팔십 평대들, 팔십 평대들은요, 대부분 주차를 한 여덟 대 정도 빼는 게 일반적이고, 그리고 일조를 많이 먹었다, 그래서 가구 수가 조금 제한이 되어 있는 곳들은 일곱 대를 빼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팔십 평대에서 일조를 안 먹었기 때문에 여기처럼 이렇게 일조를 안 먹었기 때문에 여기처럼 주차장은 총 여덟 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건물 색깔이나 이 창 크기가 너무 예쁘고 세련되게 잘 뽑았죠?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한번 건물 내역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송절동이고요. 여기 대지평수는 이백육십오 제곱미터, 그래서 팔십 점 삼 평이고요. 연면적은 사백구십일 점 일이 제곱미터, 그래서 백사십팔 점 팔 평입니다. 여기는 준공연도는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이었고요. 여기는 비과세 때문에 지금까지 밑에는 다 임대를 놓으시고, 그리고 주인 세대만 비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나중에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직장인들이 다 임대를 꽉꽉 채웠기 때문에 회사 계약으로도 여기는 지금 여섯 개가 다 회사 계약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도 보면은 이렇게 보도블록식으로 어, 블록으로 해서 주차 공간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상당히 깔끔하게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대부분 임대 세대 구성 자체가 투베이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어, 물이나 이런 배수 라인들까지도 밑에 보시면은 잘 흘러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게 이제 투수 블럭이다 보니까 비가 오더라도 상관이 없는 게 밑으로 잘 흡수가 될 수 있도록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입구도 보시는 것처럼 두 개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넓은 중문이 하나가 있고, 이 입구 쪽으로도 넘어가시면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전체적으로 벽돌이나 이 톤들을 점토 벽돌이라 확실히 세련되게 잘 잡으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도 문이 또 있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내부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서부터 봐주셨을 때도 깔끔하게 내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내년이 돼야 이게 준공 이 년 차가 되기 때문에 어, 유지 컨트롤 상황에서도 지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볼게요. 바닥에도 보시면은 깔끔한 어, 대리석으로 이쪽을 시공을 다 하셨고요. 약간 고운석 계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넘어가면 벽면들은 전부 아이보리색 어, 삼백에 육백짜리 타일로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픽스창, 프로젝트 창들이 다 이렇게 있어서 채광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자, 임대방 복도를 보시면은 약간 오피스텔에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 그리고 문이 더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 위에, 요 위에까지 색을 다 맞추셨어요. 이렇게 어, 분위기가 좋죠? 이게 조명을 굳이 많이 쓰지 않더라도 이런 채광으로 해가지고 채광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핸드레일, 우리 난간대는 여기 평철로 다 되어 있고요. 자, 바깥쪽에서도 이렇게 픽스창들이 이렇게 있어서 어, 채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는 two bay가 다섯 개씩 다섯 개씩, 그래서 총 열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방마다 전부 이렇게 비디오폰까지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인 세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요즘 스타일로 잘 빠졌기 때문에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주인 세대 들어와 있고요. 어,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엄청 커 보이죠? 내부 보도록 할게요. 내부 보시면은 입구, 아, 입구부터가 요즘 인테리어하고 너무 어울리게 이렇게 지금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슈드레서 우리 아시죠? 거기 들어가는 자리니까요. 나중에 입주하셨을 때 이렇게 다 세팅을 해드릴 겁니다. 자, 전부 매트한 색깔로 했고, 요즘 트렌드는 여러분들이 보시면 뭐냐면 위에 보면 위에 몰딩이 없어요. 요렇게 깔끔하게 위에 몰딩이 없는 스타일대로 요즘에는 붙박이장이나 세팅들을 많이들 합니다. 그리고 어, 보통 배관 자체를요, 어, 최대한 바닥 배관을 예전에는 많이 썼는데 천장 배관으로 옮기면서 이렇게 바닥들이 올라가는 데가 슬림하게 아파트식으로 넘어가는 구조들을 요즘에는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앞에가 약간 오픈형 되어 있는 중정 스타일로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바깥에는 지금 욕조가 있는데 그냥 아이들 물놀이 하는 공간 그 정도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여기서 목욕을 하고 <laughs> 때를 민다는 느낌보다는 물놀이 공간 정도로 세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면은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년이, 이 년을 채우고 비과세를 받으실 거기 때문에 공사를 그냥 천천히 하고 계신 점 여러분들이 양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재들이 좀 아직 있죠. 자, 그래서 바쁜 게 없습니다. 사실 주인 세대는 다 이렇게 천천히 세팅이 되어 있고, 여기도 옥상하고 이어져 있는 사다리가 있는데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이거를 또 확인을 하셔도 돼요. 자, 이쪽 넘어가서 아직 자재들이 조금 더 쌓여 있는데 나중에 여기 이제 드레스룸을 세팅을 해 주실 거고요. 자, 이쪽은 바로 어, 욕실. 욕실들도 보시면 아파트식으로 다운으로 돼 있죠. 요즘에는 이렇게 살짝 한 일, 이 전 정도만 다운이 돼 있으면 상당히 물도 안 올라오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이걸 다운을 안 하고 평을 잡으실 거면 여기가 마루고 안쪽이 타일이면 자재만 똑같은 걸로 맞추시면 크게 구배를 잡, 잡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에는 프로젝트 창으로 여기가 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지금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벽 타일부터가 모던하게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깔끔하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깝죠? 이 년 동안 이렇게 비워 놓으셔가지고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자, 이쪽을 통해서 쭉 넘어가시면 여기 코너 라운드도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목공으로 짠 게 아니고요. 가구재 있죠? 이 지금 붙박이장 돼 있는 가구재로 이 코너 라운드를 맞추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코너가 깔끔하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메인이 되는 거실입니다. 거실 쪽 보시면은 와, 거실이 폭도 넓고 주방하고도 이렇게 대면형 주방하고도 이렇게 이어져 있어 가지고 상당히 넓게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바로 앞에 저희가 봤던 지엘 아파트가 보이는데 낮에는 사실 제가 아까 영상을 찍었지만 바깥쪽에서 이 안쪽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크게 프라이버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커튼을 뭐 하셔도 되는데 굳이 하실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요, 트렌드가 여기처럼 우물 천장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체가 전부 다 천장이 이렇게 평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마그네틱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조명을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시면은 소파를 놓고 저기 지금 중정이 있는 픽스창으로 되어 있잖아요. 저쪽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전부 붙박이장이나 가구재로 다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들이 깔끔하게 안에 매립되어 있으니까 어, 지저분한 것들을 확실히 잘 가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그리고 주방은 지금 여기 장이 원래는 어, 식세기장이나 여러 가지 장이 또 들어오는 자리인데 아직 입주를 안 하기 때문에 다 비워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이제 냉장고가 세 개가 들어가는 자리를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수전들, 요즘에 인기 있는 수전이죠. 한스그로의 제품으로 다 돼 있고, 여기 싱크볼은 여기 깜뽀로떼, 우리 백조에서도 제일 상위 등급이죠. 깜뽀로떼 들어가 있고요. 여기다 보조 또 주방까지 두 개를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인덕션도 아직 넣지는 않았어요. 어차피 여기는 어, 내년 삼월 예정으로 이렇게 잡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오시는 분에 맞춰 가지고 다 넣어 주실 거고요. 왜 수전들은 이렇게 들어가 있냐? 준공을 낼 때는 보통 수전은 이렇게 필수적으로 다 세팅해서 이 절수 인증 이런 마크들을 다 받거든요. 그래서 다 미리 세팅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문이나 이 문 색깔들이 참 고급스럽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다용도실이 다 이어져 있어요. 이쪽 주방으로 해서 바로 이쪽 복도 쪽하고 쭉 이어져 있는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 넘어가시면 이렇게 공용 욕실, 어, 여기는 확실히 폭이 더 넓고 공간이 확실히 넓습니다. 이렇게 이쪽까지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그래서 이쪽 아까 다용도실하고 바로 이어져 있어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서 어, 씻고 난 다음에 수건이나 옷가지들을 이쪽으로 던지면 됩니다. 가까우니까 좋죠? 그리고 이쪽에도 넘어가시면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방인데 창이 커서 이쪽이 이제 약간 동쪽이거든요. 그래서 동쪽 view, 해가 오전에 이렇게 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작은 방들 이렇게 세팅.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창이 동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 추가적으로 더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지금 침대 여기 쿠션은요, 예, 세입자가 빼달라고 하면 빼줍니다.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옥상, 여기는 다락이 있어요. 그래서 다락 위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이쪽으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게 뭐 장단점은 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바깥쪽으로 빼는 분이 있고 거실로 빼는 분이 있는데, 이게 평수가 넓으면 사실 최대한 인테리어적인 면을 이용을 하시겠죠. 자, 이렇게 올라가 보시면은 이렇게 유리난간으로 해서 쭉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옥상, 여기는 이제 옥상 쪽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테라스하고 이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리 나와도 되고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나와도 되는데 이게 보통 이게 잠금 장치로 돼 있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안으로 못 들어오죠. 한번 나가볼까요? 자, 옥상 테라스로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바로 이쪽에 있는 지웰이 바로 보이고 있죠. 이렇게 간단하게 매매 내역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대지평수 이백육십오 제곱미터 팔십 평이고요. 연면적은 사백구십일, 그래서 백사십팔 평인데 확장면적 여긴 다 들어가요, 테크노는. 그래서 한 이십 평 이상 더 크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전체가 다 투베이형 구조입니다. 어, 예전에는 여기 반전세를 놓으셨다가 최근에 투베이를 전세로 바꾸셔서 여기는 전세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두, 어, 투베이 전세 두 개, 일억에 십만 원에 두 개를 놓으셨고요. 주인 세대는 지금 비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년 뭐 미리 입주하시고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잔금을 하시고 이렇게 내년에 삼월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십칠억 오천이고요. 총 보증금은 이 상태로 했을 때는 삼억 오천이고요. 그리고 대출 가능 금액은 팔억이고, 요즘에 대출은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됩니다. 개인마다 다르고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대출은 한 번 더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월세는, 지금 상태에서는 월세는 칠백이십만 원, 칠백이십만 원 나오는 건물이고요. 이자 빼고 했을 때 실투자 금액, 그리고 월, 지금 시, 실수익률은 팔 퍼센트가 넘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역표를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들이 그때그때 조금씩 조금씩 수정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점 참고해서 그때그때 전화 주셔가지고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표 띄워져 있는 이 내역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주를 하신 다음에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테크노는 이런 복층 형태가 대부분이 많아요. 옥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징크로 지붕을 씌우게 돼 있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붕을 씌우게 돼 있는데 대부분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어, 위에가 그 일조 먹은 것처럼 이렇게 박봉 지붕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조를 전혀 먹지 않았다는 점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테크노, 어, 다가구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어, 나중에 한번 직접 방문을 해보시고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